안녕하세요. 안녕, 100세 채널입니다. 요즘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조선시대에도 개와 고양이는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사랑받는 존재였다는 사실. 오늘은 선조들의 따뜻한 시선이 담긴 아름다운 동물 그림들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그 시절의 개와 고양이는 그림 속에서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었을까요? 첫 번째 작품은 이암의 화조구자도입니다. 이암은 영모화에 뛰어났던 조선 전기의 화가입니다. 이 그림은 제목처럼 꽃과 새, 그리고 그 꽃나무 아래에서 봄날을 즐기고 있는 강아지를 그린 작품이에요. 누렁이는 앞발에 머리를 괴고 단잠에 빠져 있고, 검둥이는 눈을 크게 뜨고 무언가를 응시하고 있으며, 흰둥이는 풀벌레를 입에 문 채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이암의 동물 그림은 털을 가늘게 묘사하기보다는 몸통 전체를 먹으로 채우는 몰골법을 활용해 순진무구한 동물의 특징을 잘 살려냈습니다. 조선 전기의 대표적인 영모화조도로 평가받는 이 작품은 2003년 보물로 지정되어 현재 리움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이암의 또 다른 그림, 목연도입니다. 구유도라고도 불리는 이 그림은 어미개와 젖을 빠는 강아지들의 따뜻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푸근한 눈매의 어미개, 그리고 젖을 빨거나 등에 업혀 편히 잠든 새끼들의 천진스러운 모습에서 자연스레 모성애가 느껴집니다. 어미개의 붉은 목걸이는 지금도 많이 사용하는 개목걸이와 비슷하죠. 배경은 간략하게 처리되어 있지만 개들의 표정과 자세는 매우 생동감 있게 그려졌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이 그림은 한국 회화사에서 뚜렷한 위치를 차지하는 작품입니다. 세 번째 작품은 김두량의 삽살개입니다. 1743년 영조 때 그려진 이 그림은 김두량이 남긴 개 그림 중 제작 연도와 작가명이 함께 확인되는 유일한 사례입니다. 이 작품은 사실적이고 정밀한 묘사로 김두량의 영모화 능력을 잘 보여주는 대표작으로 평가받습니다. 부산광역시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으며 가늘게 묘사된 털, 매서운 눈빛, 날카로운 이빨, 동그랗게 말린 꼬리 등 삽살개의 특징이 섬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림 위에 영조가 직접 쓴 화제가 있어 더욱 관심을 끄는 작품입니다. 네 번째 작품은 신윤복의 나월불패입니다. 나월불패는 덩굴 사이로 달이 떠도 짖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제목처럼 개 한 마리가 왼쪽으로 고개를 비스듬히 돌린 채 달을 등지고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대부분 개는 달을 바라보거나 달을 보며 짖곤 하지만 이 바둑이는 그저 눈을 떨군 채 앞발만 단정히 모으고 있습니다.
덥수룩한 털, 뾰족한 주둥이, 그리고 어딘지 침울해 보이는 눈빛. 어쩌면 작가 자신의 번민이 투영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작품은 변상벽의 국정추묘입니다. 가을 햇살이 머무는 뜰, 국화꽃 사이에 앉아있는 고양이 한 마리. 털 한 올, 수염 한 가닥까지 정교하게 그려낸 솜씨는 초상화의 명수였던 변상벽의 실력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이 그림에는 장수를 상징하는 고양이와 안거를 뜻하는 국화가 함께 있어 편안하게 오래 사세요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그림의 진짜 매력은 고양이가 보여주는 순간의 생생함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 날카로운 시선, 햇살을 머금은 부드러운 털, 자연 그대로의 생동감이 담긴 진짜 고양이의 모습. 그래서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이 그림은 고양이의 초상화라 불릴만 합니다. 두 번째 작품은 변상벽의 또 다른 그림, 참새와 고양이입니다. 고목 위로 고양이 한 마리가 기어오릅니다. 그 아래에서는 또 다른 고양이가 고개를 들어 바라봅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두 고양이의 시선엔 경계와 호기심, 혹은 대화가 오고 가는 듯한 생동감이 있습니다. 새순이 돋은 고목은 거칠게, 고양이와 참새는 정교하게 그려 화면 전체가 숨을 쉬듯 살아납니다. 고양이를 뜻하는 묘는 늙은이 모와 참새를 뜻하는 작은 까치 작과 한자 발음이 연계되어 장수의 기쁨을 상징하는 의미로 그려졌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이 그림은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영모화로 꼽힙니다. 세 번째 작품은 조지훈의 유화묘도입니다. 한 쌍의 까치가 나뭇가지에 앉아 고양이 가족을 내려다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이 그림에는 조용하고도 다정한 하루가 펼쳐져 있습니다. 조선 후기의 화가 조지훈의 작품으로 이 그림에서도 고양이는 장수를 상징합니다. 여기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까치 한 쌍이 더해져 부부의 장수와 해로를 기원하는 의미를 지닙니다. 현실에선 보기 어려운 평화롭고 다정한 장면을 화폭 안에 정성껏 담아낸 사랑스럽고도 애틋한 한 폭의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작품은 정선의 추일암묘입니다. 가을날 고요한 풍경 속 금빛 눈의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방아깨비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림의 절반을 차지하는 시원한 국화의 선은 적당한 여백이 있어 더 단정하고 고요합니다. 고양이의 반지르르한 검은 털빛이 살아있고 잔털 하나하나가 또렷합니다. 진경산수의 대가인 겸재 정선은 예리한 붓과 날카로운 관찰력을 동원해 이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건강과 장수를 축원하는 의미를 담은 이 그림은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그림은 시대를 뛰어넘는 감정의 기록입니다. 조선의 화가들이 개와 고양이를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은 오늘날 우리가 반려동물을 대하는 마음과도 닮아있지 않나요? 이러한 감정은 시대를 초월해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로 남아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